안녕하세요. 분당 차병원 여성의학연구소 신소연입니다. 시험관 아기 시술은 나날이 발전하고 있고 진료실에서 생소한 용어나 새로운 치료법에 대해서 듣고 나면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고민에 빠지는 순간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 오늘은 따끈따끈한 최신 논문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논문은 생식의학 분야에서 유명 저널인 Fertility and Sterility에 2022년 9월에 실렸던 내용입니다. 미국 뉴저지 IVIRMA 센터에서 헬리 등이 발표한 비정상 배아만 얻었던 시험관 시술 후 그 다음 주기를 시행했을 때 정상 배아를 얻는 확률과 정상 배아를 통한 출산율은 유지된다 라는 제목의 논문입니다. 첫 번째 주기에서 착상전 유전자 검사를 시행했는데 모두 비정상이 나온 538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그 다음 주기에서 다시 착상전 유전자 검사를 시행하는 경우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연구한 논문이 되겠습니다. 먼저 착상전 유전자 검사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면 난자와 정자를 채취하고 수정을 시키게 되면은 이 수정란을 실험실에서 3일에서 5일가량 키우게 됩니다. 이때 배양된 세포에서 세포 일부를 떼어내어 염색체 수 이상 여부를 확인하는 검사를 착상전 유전자 검사 중 PGT-A라고 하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 시험관 주기에서 모두 비정상 결과를 얻은 538명 중에 55.8%에 해당하는 300명에서 그 다음 주기에 정상 배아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결과를 다시 나이대별로 살펴보면 37세 이전은 약 80%가 첫 주기에서 정상 배아를 얻지 못했더라도 그 다음 주기에서 정상 배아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38세에서 40세는 59%, 41세에서 42세는 43%, 42세 이상에서는 25%에서 그 다음 주기에 정상 배아를 얻었습니다. 비정상이 나왔던 첫 번째 주기에서 착상전 유전자 검사가 진행되었던 배아 개수와 각각을 나이대별로 살펴보았을 때 41세 이상인 그룹에서는 첫 주기에서 검체를 보냈던 배아의 수가 많을수록 그 다음 주기에서 정상 배아를 만날 확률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나온 정상 배아로 이식을 진행했을 때 정상 배아가 얻어지면 정상 배아 한 개당 출산율은 나이와 상관없이 57% 이상으로 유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첫 번째 주기에서 바로 정상 배아를 얻는 군과 생존아 출산율에는 차이가 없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본 논문을 짧게 요약하자면 첫 번째 주기에서 정상 배아를 얻지 못하더라도 상대적으로 나이가 좀 더 젊은 경우이거나 배아를 좀 더 많이 얻을 수 있는 경우에는 정상 배아를 얻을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본 논문에서 해석에 주의를 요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먼저 상대적으로 환자 수가 많은 EBRMA 센터에서 538명에게서만 이 연구를 진행했다는 점, 그리고 착상전 유전자 검사가 진행되지 않았던 환자분들은 모두 빠졌다는 것, 그리고 첫 번째에서 비정상 배아를 얻고 그 다음 주기에서 착상전 유전자 검사를 시행하지 않은 환자들은 이 연구에서 모두 제외되었다는 부분입니다. 또 5일 배아가 두 번의 사이클에서 모두 나왔던 분들만 이 연구에 포함이 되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나이가 많고 난소 기능이 약한 환자분들에게는 본 연구의 내용이 적용되기 어렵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예전에는 3일 배아나 수정란에서도 이렇게 착상전 유전자 검사를 시행했었는데 최근에 5일 배아를 통해서 착상전 유전자 검사를 진행하게 되면 배아 자체의 착상률은 변화시키지 않으면서 검사의 정확도는 더 높아진다라는 사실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현재까지 진행된 연구들을 토대로 보았을 때 상대적으로 나이가 많은 여성에서는 착상전 유전자 검사를 하고 이식을 하는 것이 착상률은 높아지고 유산율은 낮아지며 생존아 한 명을 분만하는 데까지 시간이 단축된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착상전 유전자 검사를 진행하게 되면 착상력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단일 배아 선별 이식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임신의 합병증이 높은 쌍둥이를 포함한 다태아의 확률이 감소한다는 것에서 큰 장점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결혼 연령이 점차 증가되면서 난임센터로 임신을 계획하기 위해 내원하시는 분들의 나이도 많아졌고, 상대적으로 나이가 많은 분들은 출산까지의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시험관 아기 시술을 권유받는 경우들이 많을 것입니다. 이때 반복해서 착상에 실패하거나 유산이 반복적으로 되는 경우는 착상전 유전자 검사를 권유받는 경우들이 꽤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첫 번째 주기에서 모두 비정상 배아가 나와 그 다음 주기의 시술을 어떻게 진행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본 연구의 내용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렇게 착상전 유전자 검사와 관련된 최신 논문을 요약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저희 분당차병원 여성의학연구소는 세계 최고 수준의 배양기술과 최신 치료 지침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새 생명을 안겨드리기 위해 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좋은 소식이 오는 그날까지 저희가 늘 곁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